안녕하세요. 어, 오늘은 그 Firebase 환경 구성을 한번 해볼 건데요. Firebase functions죠. Functions 환경 구성인데, 어, 그 전에 저번에 하다가 말았던, 하다가, 예, Vuetify 이 점 영을 하다가, 어, 말았는데, 지금 문제가 뭐였냐면, 그때 Vuetify를 Vue add 해가지고 이제 씨엘아이 추가라고 하거든요. 그게. 그거를 할 때 이제 겹쳐진 게 있어요. 지금 보니까는 그 인덱스 점 에이치티엠엘이라고 public에 얘가 지금 겹쳐졌죠. 요- 이게 제가 주석 처리한 건데 요 밑으로 또 생겼어요. 그래서 위에 거를 지워버려야 돼요. 예, 필요 없으니까. 예, 그래서 중첩된 게 있었고, 그리고 저번에 이게 없어가지고 어, 지금 잘 되나? 이게 없으면은 이상하게, 예, 이렇게 되더라고요. 이게 왜 있어야 되냐면 이 앱에서 이 app bar가 이제 그 app bar 역할을 한다. 뭐 저도 참 의미가 좀 애매한데 이렇게 앱이 붙어 있어요. 그리고 내비게이션 drawer에도 앱이 붙어 있고. 왜냐면 이제 V 앱에서 이제 전체 레이아웃을 구성하기 때문에 뭐 그렇게 표시를 해줘야 되는 것 같아요. 예. 그래서 어, 뭐 app 점 vue에 있는 거라서 뭐 그렇게 했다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고, 예, 이제 본론으로 돌아가서 음, 이제 환경 구성을 해볼 건데 이게 왜 필요한지를 생각해 보면은 어, 우리가 인증 지금 하고 있잖아요. 인증을 할 때 제일 중요한 거는 일단 이거를 좌지우지할 수 있는 admin은 항상 있어야 돼요. 맨 처음 이제 시작했을 때는 admin을 설정할 수 있는 방법이 없잖아요. 뭐 직접 뭐 할 수도 있지만 여기 뭐, 뭐 타이핑해서 넣을 수도 있지만 뭐 그렇게 하는 건 합리적이지 않은 것 같고, 그래서 일단 admin을 좀 지정을 해주고 admin을 지정을 해준 다음에 어, 그거를 불러와서 어, 걔만이 뭔가를 할 수 있게 뭐 레벨이나 뭐 이런 것들 넣을 수 있게 예, 해주는 게 좋겠죠. 예, 그래서 그걸 지정하려다 보니까 이걸 하는데 어, 뭐 방법은 이렇게 돼 있어요. functions config.set을 해서 뭐뭐점 뭐, 뭐 이렇게만 돼요. 이렇게 하나는 안 돼요. 뭐뭐점 key 이런 식으로만 되더라고요. 그래서 이런 식으로 저장을 해주면 쓸 때는 이런 식으로 쓴다는 거죠. functions에 config에 some service 아까 이 이런 식으로 이제 환경 변수를 쓰는 거죠. 어, 그래서 한번 해보면은 어, 어떻게 되냐면 얘는 이제 어, 꺼버리지 말고 일단 command가 firebase functions에 config에 set이라고 하고 이제 제가 원하는 건 admin의 점 이메일을 등록하고 싶어요. 저만이 어, 저를 최상급 관리자로 좀 올리고 싶은 거죠.
이제 이렇게 해주면은 예, 뭐가 지금 뭐라고 나타나냐면 이거를 이제 발동을 하려면 서버에 직접 배포를 하시라 이 얘기죠. 그리고 이제 get 하는 거는 뭐 보나마나 get이죠. 예, config.set 뭐 이런 식으로 한 거고 get은 왜 안 써 있어? get 하면 돼요. 왜 안 써 있는지는 모르겠는데 똑같이 해서 get을 해주면 지금 저장되어 있는 음, 애가 이제 나오죠. 예, 잘 저장이 돼서 이제 Firebase Tools, 그러니까 걔가 가지고 있는 거예요. 아, 그리고 이거 하기 전에 항상 그 npm i -g firebase 그리고 맥이라면은 이거 넣어줘야 되죠. 그래서 이거를 업데이트를 시켜 놓는 게 좋아요. 얘네는 또 뭐 업데이트 안 되면 이것저것 기능 제한이 많기 때문에 뭐 안드로이드도 좀 사람 귀찮게 하죠. 뭐 이렇게 해주는 게 좋아요, 항상. 그래서 뭐 칠 점 이일이 뭐 됐다고 하는 거고, 네, 됐고요. 그러면은 이제 얘를 이 환경 변수를 읽어보는 게 중요한 거죠. 이제 Firebase Functions에서 이제 걔를 읽어본다. 근데 이게 그냥 될지 모르겠는데 아마 안 될 거예요. 한번 제가 한번 해볼게요. 일단 이 인증에서 제일 좀 헷갈려하는 부분이 뭐냐면 이, 이 backend 서버잖아요. 결국에는 얘는 데이터를 제공해주는 얘는 어, 자체 인증이 돼 있다고 보시면 돼요. 그러니까 뭐랄까 이 서버 자체가 functions이고 구글의 자산이기 때문에 뭐 인증이 되게 간소화되지만 사실은 꼭 해줘야 되는 게 있어요. 뭐 다른 서버 근데 아마 얘도 공란으로 이제 해주는 것이 있어요. 일단 admin을 가져와야 돼요. 지금 쓰진 않을 거지만 Firebase admin을 가져와 가지고 admin의 admin의 initialize app을 해줘야 돼요. 원래는 여기 이제 credential 정보들을 이제 뭐 쓰게끔 돼 있어요. 그 지씨피로 사실 이게 통하게 되거든요. 지씨피로 통하게 돼서 거기에 있는 정보를 가져와서 여기다 이제 뭐 옵션으로 넣게 되는데 Firebase Functions에서는 뭐 자동으로 된다고 보면 돼요. 그래서 이걸 어 일단은 initialize app을 해줘야 뭐 나중 결 언젠가는 뭐 디비나 뭐 이런 것들 이제 쓸 텐데 여기서 그런 것들을 다 사용할 수가 있게 되는 거예요. 그래서 여기서 이제 음, 해야 될 게 뭐지? 아, 한번 확인해 보면 되죠. 아까 적어 놓은 게 잘 읽혀지나. 어, 그걸 어떻게 읽냐면 functions에 config에 admin의 이메일 이걸 해놓고 어, serve firebase serve only functions 이걸 한번 해주면 되죠. 근데 이메일이라는 게 undefined 돼 있고 뭐 좀처럼 읽을 수가 없는 상황이에요. 이게 왜 그러냐면 음, 여기 지금 문서에 안 나와 있는데 저도 한참을 찾아 헤맸는데 이제 GCP 쪽에 있더라고요. 어차피 이제 Firebase는 functions도 hosting도 결국에는 지씨피를 wrapping해 놓은 어떤 그런 거거든요. 그래서 이걸 해주려면 이 runtime config이라는 거를 여기 같이 넣어줘야 돼요. 참 머리 아프죠. 안 그래도 머리 아픈데. 그러면은 지금 어, 여기 보면은 이 get을 한 결과는 요게 나오잖아요. 요걸로 파일을 하나 만들어 줘야 되는 거예요. 해당 디렉토리에. 근데 어디에도 설명이 없어서 정말 곤란했어요. 그거를 이렇게 만들어 줘야 되는 거예요. 이렇게 하면은 요 결과치를 이 파일로 만들어 주거든요. 지금 해당 디렉토리에다가 만들어 볼까요? 네, 그러면 runtime 어, 아직 안 됐네. 이거 파일이 만들어지고 이게 다 끝나야 써지나 보다. 네, 써졌죠? 이래 놓고 돌려야지 이래 놓고 돌려야지 저 메일이 이제 보이게 될 거예요. 예, 잘 뜨죠, 이제. 근데 만약에 혹시 이, 그, 이 유튜브 강좌 이거 보시고 나서 안 되시는 분들은 좀 피드백을 주세요. 만약에 이게 안 되면은 지금 credential 설정을 export 해야 될 수도 있거든요. 제, 그게 뭐냐면은 만약에 안 되면은 사실 이거를 해줘야 될 수도 있어요. 지금 Cloud Functions, test functions. local에서 이제 테스트할 때 원래 저거는 그냥 되게 돼- 이 deploy 하면은 당연히 그 서버상에서는 이게 당연히 돼요. 근데 지금 serve local에서 하면서 이게 안 읽혀질 수 있거든요. 그럼 그 local에서 이 지금 현재 서버를 인증을 해줘야 될 수도 있어요. 아마 안 해도 될 건데 그러면은 요거를 해주면 돼요. export에서 어쩌고 저쩌고 해, 이 key 점 json을 이제 전역으로 이제 환경 변수에 저장해 놓은 거죠. 윈도우에서는 뭐 이렇게. 그리고 이제 emulator start 전체 다 하시면 안 되고 start only functions 요걸로 이제 그렇게 해야 되는 경우도 있는데 아마 이제 optional이라서 안 해도 되는 걸로 알고 있거든요. 근데 저는 이미 이게 지금 path로 잡혀 있어요. 이거를 한번 보면은 이거를 확인하는 방법은 어떻게 되냐면 윈도우는 뭔지 까먹었는데 이게 달러하고 이걸 써주면은 어? 날려버렸네. 아, 이게 날려버렸나? 어, 이게 지금 없는 거예요. 이거 해가지고 제대로 저게 적혀 있으면 이제 나오거든요. 해당 경로가. 그러니까 저 파일 아니고요. 그 어디냐면 요 링크 따라가면 돼요. 여기 firebase 어디면 여기 여기 가면은 지씨피 그쪽 연결이 되고 그 중에 App Engine default service account라고 돼 있는 애에서 키를 만들어주면 돼요. 그래서 그 키의 경로만 입력해주면 뭐 되는 건데 요거는 한번 피드백을 제가 한번 받아보고 싶어요. 뭐 잘 되면은 상관이 없고요. 어, 잘 될 거라고 봅니다. 네, 그래서 어, 오늘은 환경 변수를 한번 음, 저장하고 받아보는 것까지 한번 해봤습니다. 네, 이상입니다.